요즘 많은 사람들이 반려동물과 함께 살아가며 행복한 일상을 즐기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몰랐던 위험한 식물들이 있어요. 우리 반려동물들에게 안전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 강아지와 고양이에게 위험한 식물과 안전한 식물 리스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해요. 첫째, 반려동물에게 위험한 식물은 무엇이 있을까요? 아몬드, 아보카도, 초콜릿, 파인애플, 참외, 생커피, 마늘, 양파, 세노비아야스, 아카시아 등이 있어요. 이러한 식물은 반려동물의 소화 기능을 해치거나 심지어 중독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해요. 둘째, 반려동물에게 안전한 식물은 무엇이 있을까요? 오스틴 파고다, 나팔꽃, 스나이더스, 벤자민 등의 식물들은 반려동물에게 안전한 식물입니다. 이러한 식물들은 반려동물의 건강을 해치지 않고 오히려 실내 환경을 아름답게 꾸며줄 수 있어요. 셋째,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우리 반려동물이 위험한 식물을 먹을 수 있으니 집안에 위험한 식물이 없도록 주의해야 해요. 또한 안전한 식물은 반려동물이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는 곳에 심어두면 좋아요. 넷째, 반려동물이 식물을 먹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만약 반려동물이 위험한 식물을 먹었다면 즉시 동물병원에 연락하여 응급조치를 받아야 해요. 가능한 빨리 대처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마지막으로 반려동물 강아지와 고양이에게 위험한 식물과 안전한 식물 리스트를 잘 파악하여 우리 사랑하는 반려동물들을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어야 해요.